대왕암 출렁다리 출렁출렁. 자, 여기 시작해갖고 이렇게 다리를 지납니다.
저기 갔겠다 그러면.
저쪽으로 저 에돌아가도 돼.
우리 앉아 있어라 해.
오호, 크게 움직이진 않네, 양옆으로. 와,
저 두마늘로 가서 흔들, 둘이 흔들 이래 흔든다 이래.
와, 무서운 사람들 저쪽으로 에돌아가면 되고, 울산시가 다 보입니다. 울산 시내가 한눈에. 울산도 크네요. 울산 큰나기 다정하고, 후, 휘청휘청 휘청거리지 않네. 어여여, 술 마셨나? 어허, 저기 사람들 많이 옵니다. 자, 좋네요. 와, 휘청휘청거리네. 오, 좋다. 든든하게 만들었네. 야, 아하, 예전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10년 전에 왔었을 때 이 다리가 있었는지 모르겠어요. 기억 안 나요. 오늘 처음 타봅니다. 화이팅!